11월 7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방침에 따른 예배와 모임 안내입니다. 예배는 미접종자 포함 시 좌석수의 50%까지 가능하며 접종 완료자만으로는 인원 제한이 해제됩니다. 그리고 교회 내 모임은 비접종자 포함 12명까지 가능하며 접종 완료자만 모일 경우는 인원 제한 없이 모임 가능합니다. 추수감사 예배 안내입니다. 11월 21일 주일 오전 9시와 11시 예배는 추수감사 예배로 드려집니다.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맞이하는 감사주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2022년 각 위원회 담당 안내입니다. 특별위원회 포함 14개 위원회를 각각 섬기실 위원장님이 선임되었습니다. 각 위원회마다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존직 및 선교자 은퇴식, 명예권사 추대식이 28일 마지막 주일 오후 2시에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 안쪽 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정책당회가 12월 26일 주일까지 하늘정원 회의실에서 진행됩니다. 한 해의 마감과 새해 정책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회 가포가족 가을음악회가 21일 주일 오후 2시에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문의는 친교부장 이신웅 집사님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여진 외 4명의 중고등부 학생들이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수험생들을 위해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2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재직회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목장 진경수 장로님과 로덴 목장 윤현옥 권사님께서 각각 성경 일독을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로덴 목장 김현숙 집사님께서 장례를 마치고 감사한 마음으로 떡을 제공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른 목장 김경영 집사님께서 하늘정원 내부 간판을 제작, 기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원 목장 강경봉 집사님께서 주보 및 각종 홍보물 디자인을 제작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11월 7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마하나임 초장 기도원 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나미비아 전준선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나미비아 공립학교에서 가르치는 사역, 엘리야 사역 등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10월 13일, 15일 한 교실에서 3명의 확진자 학생이 나와서 급 봉쇄령을 내리고 학교 방역을 마치고 학생들과 교사들이 검사를 받고 일주일 만에 대면 수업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모쪼록 3학기가 무사히 마무리되기를 기도합니다. 작년부터 코로나로 현재 개인이나 가정들의 어려움이 많습니다. 물가가 많이 올라서 함께하는 에로스 학생들과 학교 일꾼들, 그리고 선교사님이 살고 계시는 지역에 최저임금을 받고 있는 이들에게 주식, 야채, 과일 등을 나누고 있습니다. 엘리야 사역을 통해 영혼 구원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사역에 기름 부음이 있기를 소망하며 사역하고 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경제와 치안이 안정되며 생활의 어려움이 회복되기를. 에로스 여자 중고등학교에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며 3학기가 무사히 마무리되고 가르치는 말씀과 교육사역에 최선을 다하도록 힘주시기를. 나눔 사역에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며 사역에 필요한 재정을 채우시기를. 엘리야의 사역에 은혜와 기름을 부어주시고 사역에 어려움 없도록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후원 선교사이신 몽골 박인욱 이현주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현재 몽골에서 빵퍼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토요 빵퍼에서 아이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고 있는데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빵을 늘려 나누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빵퍼 후에는 섬김이들과 함께 다일 공동체 성찬 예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돌아가고 남은 스태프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빵퍼 사역으로 아이들을 섬기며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자원봉사자 스태프들이 한국어 배움에 있어서 실력이 늘고 함께 교제하며 복음이 전해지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남자가 달려가는 곳은 어디인가? 코로나로 마음이 상한 자들이 위로받을 수 있는 그곳. 불과 얼음을 뚫고서라도 꼭 가고 싶은 그곳. 그곳은 바로.